어우, 깔끔하다. 와, 이 사람 엄청 잘해 진짜. 오, 슝슝슝슝슝슝슝.
제발.
와우.
와, 만렙.
와우, 맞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
축하드려요. 키읔.
이 더럽고 그지 같은 게임 많이 찍었네요.
치치치치으. 히카.
졸업하실 때가 됐네.
<laughs>
마가해줬는데.
안녕하세요, 뇽자입니다. 드디어 파스모포비아 만렙을 달성했습니다. 파스모포비아를 시작한 지 정말 많은 시간이 흘렀는데요. 플레이 타임이 총 천삼백 시간, 칠, 팔 개월 정도 했으니 이백사십 일 동안 하루 평균 여섯 시간씩 플레이했겠네요. 처음엔 레벨업 속도가 빨라서 얼마 안 걸릴 줄 알았는데 중간중간 패치도 있었고 현업이 있는 직장인인지라 퇴근 후에 할 수밖에 없었기에 많이 늦은 감도 있네요. 공포게임을 워낙 좋아해서 시작하게 된 게임이었고 매번 다른 게임을 하는 느낌을 받아서 오랜 기간 동안 할 수 있었는데 응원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만 렙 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파스모포비아 만렙 용자였습니다.